남의 눈치를 보면 그대로 된다. 인생의 목표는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이다. 이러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외부 요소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바탕으로 자유롭게 행동해야 한다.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면 안 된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게 되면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지 못하고 타인에게 종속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게 되면 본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타인의 노예가 되어버린다. 따라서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위해서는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바탕으로 행동해야 한다. 자신이 가장 귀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남을 따르지 말라. 우리의 귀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타인의 시선이나 영향에 의해서 흔들리거나 변질되지 않아야 한다. 인간의 본성이 자유롭고 평화로운 것이라면 타인의 영향이나 시선에 따라 흔들리게 되면 이러한 본성을 잃어버리고 타인의 노예가 되어버리게 된다. 따라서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자신의 본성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라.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당신 자신의 목소리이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내면에 내재한 진리와 도덕적 가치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 자신의 목소리이다. 라는 말은 다른 사람의 의견에 너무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서 찾은 진리와 깊이 있는 생각을 중요시하고 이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는 것이다. 즉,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평가에만 의존하면 자신의 개성을 잃어버리고 결국 타인에게 희생되는 삶을 살게 된다. 따라서 자신의 목소리와 내면에 숨겨진 진리를 찾고 이를 바탕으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남을 따르지 말고 자신의 길을 가라. 그렇게 해야만 진정한 성취를 이룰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의 기준이나 기대에 맞추려고 하지 말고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를 중심으로 스스로의 길을 가야 진정한 성취를 이룰 수 있다. 자신만의 독자적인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비전과 목표를 수립하고 이를 추구하는 것이 진정한 성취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이다. 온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
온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는 생각은 스스로를 얽매이고 제한하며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아갈 수 없게 만든다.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된 생각과 감정에 따라 행동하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누구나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야 하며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내면과 원하는 것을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보는지 신경 쓰지 말고 당신 자신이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 삶에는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들이 있다. 그것은 자유와 독립, 그리고 진리를 찾는 것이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면 자신이 원하는 것이나 느끼는 것을 무시하고 타인의 기준에 맞춰 살아가게 된다. 그러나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자신만의 가치관에 따라 살아가면 타인의 시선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수용하되 당신 자신의 가치관을 잃어버리지 마라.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조언을 수용하고 존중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가치관과 자아를 잃어버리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받아들이되 그것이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과 일치하는지 살펴보아야 한다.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진실하고 솔직한 목소리를 듣고 그것을 따라야 한다.